테니스 코트는 테니스 게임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장소로 규격과 구성, 종류가 명확히 정해져 있습니다. 코트의 크기는 길이가 23.77m, 너비는 단식의 경우 8.23m, 복식의 경우 10.97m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표면 종류에 따라 클레이 코트, 하드코트, 잔디 코트, 인조 잔디 코트 등이 있으며 각각의 표면은 게임의 속도와 플레이 스타일에 영향을 줍니다. 클레이 코트는 공이 느리게 튀어오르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랠리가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드코트는 빠른 게임을 위한 평탄하고 단단한 표면을 제공하는 반면 잔디 코트는 가장 빠른 공의 속도를 제공하며 슬라이드가 가능하여 전통적인 테니스 스타일에 적합합니다. 인조잔디 코트는 유지 관리가 쉽고 여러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각 코트 유형은 플레이어에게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며 기술과 전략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테니스 코트의 규격 외에도 중요한 구성 요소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먼저 모든 코트는 네트로 나뉩니다. 네트의 높이는 중앙에서 0.914m이며 양쪽 단에서는 1.07m입니다. 또한 베이스라인에서 서비스라인까지의 거리는 각각 6.4m로 게임 중 서브를 하는 구역을 정합니다. 코트 양쪽 끝에는 베이스라인이 있으며 코트의 중앙을 가로지르는 서비스라인 사이에는 서비스 박스가 위치합니다. 이러한 규격과 구성은 모든 공식 경기에서 엄격히 준수되어야 하며 플레이어들에게 공정한 경기 환경을 제공합니다. 테니스 코트의 이러한 세심한 디자인은 게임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플레이어 간의 대결을 더욱 공정하게 만들어줍니다. 추가적으로 테니스 코트 주변에는 플레이어와 관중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 이는 경기를 관람하거나 대기하는 동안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테니스 코트의 디자인과 구성은 경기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소이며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규격을 따름으로써 모든 플레이어가 동일한 조건에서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렇게 테니스 코트의 규격과 다양한 종류를 이해하는 것은 플레이어가 자신의 기술과 전략을 최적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